예, 안녕하세요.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제입니다. 예, 이번 영상에서 말씀드릴 종목은 우진입니다. 우진 수급 보시겠습니다. 예, 우진 수급 보시게 되면 일단 거래량이 좀 전날보다 많이 늘어나면서 올라갔어요. 그리고 개인 쪽에서 매수세를 갖고 있고, 당일도 이제 개인이 조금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올라왔다. 근데 수급상으로는 현재 상태에서 이쁜 모양은 아니다. 요 정도 관점으로 <coughs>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요 23일날 읽어드렸는데 요 추세선 이탈하면 안 된다라고 했는데 여기서 이제 rebounding 살짝 나왔고 21선에 저항을 받고 있어요. 그러니까 얘는 거래량이 더 실려야 되겠죠. 그러면서 1750원을 넘어갈 때 요 전고점이나 요 몸뚱아리에서 좀 조심하면서 매수 관점으로 일단 볼 수 있고, 여기도 넘어가도 매수 관점을 볼 수 있어요. 근데 여기를 넘어갔을 때 매수 관점을 본다라는 건 욕심을 부리지 않는 거예요. 1750원을 넘어갈 땐 좀 욕심을 부리셔도 되는데, 그렇지 않으면 올라가는 목표치는 한계가 있다 라고 일단 말씀드릴 수 있겠고, 이제 23일날 읽어드렸는데 요 N자 목표치가 조금밖에 rebounding이 안 나왔어요. 그러면 얘네들은 이제 하락 N자형은 이제 얼추 없어진 거예요. 얘네들은 뭐 rebounding 조금 나왔고 어차피 본절 가격은 좋기 때문에 요거는 일단 없어진 거고, 요것도 없애고, 그럼 현재 상태에서 요 추세선을 요렇게 조금 이렇게 연장해서 그리면 요 추세선 지금 하단에 걸려 있어요. 그러니까 거의 이제 저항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상승 추세선은 마지막 추세선이 이쪽에서 올라온 추세선이니까 요 자리에서 이제 rebounding이 나왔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러면 결론적으로 요 저점만 이탈하지 않으면 간다는 얘기잖아요. 그럼 얘 이제 5분 봉상으로 보시게 되면, 5분 봉상으로 얘를 보면 얘가 여기서 이렇게 올라간 거잖아요. 그러니까 여기 저점을 이탈하지 않는다고 가정을 했을 때 이렇게 올라갔고 눌렸고 여기까지 올라갈 수 있다라고 일단 가정을 하는 거죠. 9,600, 9,590원. 그 다음에 슈팅이 나오게 된다면 전고점까지도 한번 갈 수 있다 라고 가정을 하고 매매를 하시고, 그 다음에 요 저점을 이탈하기 전에 이제 마지막 N자형은 요거예요. 여기서 요렇게 내려왔고 올라갔고 요 정도. 그러니까 8,980원이 요 전저점을 이탈하기 전에 마지막 눌림목 매수 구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5분 봉상으로 봤을 때. 그 다음에 이제 큰 N자형으로 본다면 현재 상태에서 이 저점을 이탈하게 된다면 요런 N자형으로 일단 빠질 수 있다라고 가정을 하시고 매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요 정도. 그러면 8,400 얼마잖아요. 여기는 여기 저점이나 여기 저점을 이탈할 때 손절 친다는 각오로 매매를 하시는 구간이고, 얘가 크게 빠지게 된다면 요런 식으로 이제 빠질 수 있다라고 가정하고 매매하시면 돼요. 현재 상태에서는 마디만 갖고 얘기를 했을 때. 그럼 7,580원. 그럼 차트를 조금 더 줄여 보시면 7,580원이면 여기 돌파한 고점자리 언저리잖아요. 거기까지 빠질 수 있다. 그 다음에 크게 빠지는 거는 안전빵으로 잡으시려면 줄지 안 줄지 모르겠지만 이 가격대에서 잡으시는 게 안전빵이겠죠. 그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상방향은 아직까지 10,250원을 돌파하거나 아니면은 일봉 30분 봉상으로 봤을 때는 11,500원을 안착을 해줘야 돼요. 올라가려면. 그 정도 관점으로 우진은 말씀드리겠습니다. 예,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